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어느새 6월도 끝이 났습니다. 이제 7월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나스닥은 최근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15,000을 향해 돌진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1년 내내 올랐던 나스닥은 올해 초부터 거의 반년 동안 큰 조정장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최고치를 경신하고 길었던 박스권을 탈출하면서 다시 한번 기술주와 성장주의 시간이 오고 있는데요. 마치 1년 전 작년 5, 6월을 생각나게 하는 때입니다. 1년 전 이맘때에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모두 기억을 하실 겁니다. 애플, 아마존과 같은 빅테크 기업들을 중심으로 주가가 정말 연일 올랐었죠. 이후 테슬라가 주식 분할과 S&P 500 편입으로 성장주 투자에 불을 질렀고 작년 연말부터 올해 연초까지 수많은 성장주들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상승을 거듭했습니다. 당시 수많은 투자자들이 주말을 싫어하고 월요일이 오기만을 바랐었죠. 낮을 싫어하고 밤이 오기만을 바랬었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설레면서 시장을 즐겼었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초부터 반년간의 긴 침체기를 겪으면서 많은 성장주 투자자분들이 주식에 흥미를 잃고 투자에도 재미를 잃으셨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하지만 다시 기술주 성장주들이 상승을 시작하면서 슬슬 작년 생각이 나며 오랜만에 빨리 다음 날이 돼서 시장이 다시 열리기를 기다리는 분위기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또 상승이 계속되다 보면 슬슬 또 수많은 회의론자들이 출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너무 많이 올랐다. 이제야말로 진짜 폭락이다를 외칠 것입니다. 작년에 만스닥을 넘을 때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그들의 말이 맞았죠. 실제로 여러 차례 강한 조정을 겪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결국 15,000 근처까지 왔습니다. 폭락을 계속 외치면 언젠가는 맞습니다. 하지만 그래서는 영원히 투자를 못하죠. 제가 10년 넘게 투자하면서 조만간 버블이 터진다는 소리를 안 들었던 해가 단 한 번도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매년 그럴듯한 이유들로 조만간 거품이 꺼진다는 소리는 늘 나왔습니다. 자산 가격이란 게 원래 오르면 또 내리고 내리면 또 오르는 겁니다. 하지만 가치 있는 자산은 장기적으로 계속 오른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물론 강한 조정도 있을 수 있지만 경기 사이클을 여러 번 겪고도 남을 정도의 긴 타임라인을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면 그거는 전혀 문제될 게 아닙니다. 아니, 그렇게 긴 타임라인 안에서 투자를 한다면 당연히 하락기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락기를 겪지 않는 장기 투자는 불가능하죠. 하락기에만 빠져나갔다가 상승기가 시작할 때 다시 들어올 수 있다는 꿈 같은 희망은 버리는 편이 낫습니다.
시장을 예측하는 것은 경제의 신도 할 수 없어요. 불가능한 시장 예측보다는 내가 투자하는 자산이 경기 사이클을 모두 보내고 나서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자산인지를 파악하는 데 집중하는 편이 낫습니다. 워런 버핏은 시장을 이기는 최소한의 시간을 3년으로 잡았습니다. 즉 3년 동안은 제 아무리 뛰어난 투자자라도 시장이 받쳐주지 못하면 좋은 성적을 못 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얘기는 반대로 말하면 투자의 타임라인을 최소 3년 이상으로 잡고 투자를 하라는 얘기예요. 또한 제대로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좋은 자산에 3년 이상 투자하면 좋은 투자 실적을 거둘 수밖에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가끔 주식이 몇 달 동안 오르지 않는다고 또는 1, 2년 동안 오르지 않는다고 그 주식을 포기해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 누구나 자기가 산 자산이 1년도 넘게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면 그만 팔아버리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성공하는 투자자와 실패하는 투자자가 나뉩니다. 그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포기해버리는 투자자는 결국 실패할 것이고 그 시간을 견뎌내고 인내한 투자자는 성공할 것입니다. 다만 무조건 참고 견뎌야만 한다면 너무나 고통스러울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참고 견디는 게 아니라 시장 자체를 즐기는 편이 낫습니다. 변동성 자체를 즐기란 말입니다. 상승과 하락은 표리일체입니다. 오를 때는 오르는 걸 즐기고 내릴 때는 내리는 것을 즐겨야 합니다. 투자는 평생 하는 것이죠. 돈을 아무리 많이 번다 해도 평생 동안 마음이 늘 괴롭다면 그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투자를 평생의 취미라 생각하고 느긋한 마음으로 매 순간을 즐긴다면 분명 돈과 행복 두 가지를 모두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